아이고, 정말 자식들. 야, 오늘이 무슨 날인지 정말 모르는 거야? 응? 자식들아, 오늘 엄마 아빠 결혼 28주년 기념일 아니냐?
죄송해요, 아빠. 아, 미안해, 엄마.
아니, 어떻게, 한 놈도 그걸 모르냐, 어떻게, 서운하게? 응? 뭐, 괜찮아. 괜찮아. 뭐, 아빠는, 그래도 아빠는 너희들을, 니들을, 사랑한다.
네, 저도 할아버지 사랑해요.
아, 그래? <laughs>
다녀왔습니다.
아이, 왔나?
네.
왔구나. 어서 와라.
제가 좀 늦었습니다. 그리고
뭐야?
아버님, 어머님, 결혼기념일 축하드립니다.
어?
어? 아니, 어떻게 알았어요, 우리 결혼기념일을?
아버지 쓰시던 책상에 달력에 보니까 결혼기념일이라고 동그랗게 표시가 돼 있더라고요.
그렇다고 구승재 씨가 왜 케이크를 사와요?
그래야 내일부터 반찬이 좀 달라질 거 아닙니까? 그러는 김은아 씨는 뭐 준비하셨습니까?
아유, 내가 하고 싶은 말이에요.
아유, 내 말이, 내 말. 아유, 고맙다, 승재야. 고맙다.
아닙니다, 아버님.
<laughs> 감사와, 그건 그렇고, 저기 뭐야. 우리 내일서부터 말이지. 가족 모두 아빠하고 아침 식사를 같이 하자고.
네? 몇 시에요?
아침 7시.
아빠 이제 새벽에 출근 안 하세요?
어.
왜요?
아마 니들 얼굴 보면서 밥 먹고 싶으니까 그렇지, 마.
아빠, 30분만 늦춰주시면 안 돼요?
안 돼.
아버님, 저 매일 공부하다가 저 새벽에 잠이 드는데 아침 7시는 조금.
7시에 집합이다.
아, 아빠.
아빠 부탁인데 안 들어줄 거야? <clears throat> 동호야, 동호도 괜찮지?
네, 전 학교 일찍 가니까 좋아요.
<laughs>
아버님, 근데 저한테는 왜 안 물어보세요?
아, 가족이니까.
왜?
아, 미안. <laughs> 자, 야, 뭐야. 승재가 사온 거, 이거 케이크. 촛불 꺼야지.
저 여기 있습니다.
자, 하나, 둘, 셋.
선물 죄송해요, 아빠. 내일 드릴게요. 뭐 받고 싶으세요?
아, 선물? 아, 그래? 난 니들이, 노래 불러줬으면 좋겠다.
근데 뭐, 그, 아빠가 좋아하는 노래가 있거든.
뭔데요?
아빠가 좋아하는 노래가 그, 고향의 봄, 그 노래인데. 그 노래 다들 알지?
네.
그거 있잖아, 왜. 그, 나의 살던 고향을. 한번 불러볼까? <laughs> 저기, <clears throat> 아빠는 말이야, 그 고향의 봄 그 노래를 참 좋아해. 니들은 그 서울에서 자라서 잘 모르겠지만, 아빠는 그 꽃 피고 새 울고 그런 그 시골에서 자라서 이 노래 들을 때마다 그 아빠가 낳고 자란 그 고향이 이렇게 생각이 나더라고. 아빠하고 한번 불러보자. 자, 예, 시작. 나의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. 자, 박수 치면서.
복숭아꽃 살구꽃 어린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
그 동네 새 동네.